하나님 말씀 사사기 볼 텐데 사사기 1장 전체를 보겠습니다. 조금 길지만 사사기 1장 1절에서 36절까지 말씀을 보십니다. 사사기 1장 1절에서 36절까지 말씀. 저 같은 성경이라면 구약 성경 359페이지입니다. 사사기 1장 시작을 했는데요. 이제 여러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일까 하면 이제 지난 일주일간 여호수아서 23장, 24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어떻게 함께 하셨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건지시고 또 싸우게 하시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셨으니 이제는 하나님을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기고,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건 그랬죠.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우상 숭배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우상 숭배하지 않는 것의 중요성은 다른 민족과 통혼하지 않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서 처음에 이제 앞부분에 18절까지는 가서 싸워서 이제 요셉 자손과 시므온 자손이 지파가 함께 가서 각 마을 하면서 싸우고 죽이는 얘기가 나와요. 이제 오늘의 시각으로 보면 왜 저렇게 다 죽이지? 함께 평화하게 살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을 수 있거든요. 성경 의문을 갖고 아니 왜 하나님 다 죽이라고 그러지? 근데 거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크게 두 가지인데, 첫째는 하나님이 그 민족을 벌하신 데는 그냥 정복해서 하나님 믿으니까 그 땅을 정복해서 그냥 그 땅에 있는 사람의 삶이라든가 그들의 입장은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멸망시키는 거야 싶은데 그거 아니죠. 왜냐하면 창세기 11장에 나와 있거든요. 아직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땅에 차지 않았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 말은 뭐냐면 아모리 족속이 죄를 범한 민족이라는 걸 암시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직 땅에 차지 않았어. 아직 혼낼 때가 아니야. 그런데 어느 때 맞춥니까? 한편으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축복일 뿐만 아니라 동시에 가나안 족속이 잔인하고 부패한 가나안 족속의 심판이기도 했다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제 생각하는 분들 있을 때, 저는 예전에 하나님께 잔인하게 다 죽이라고 그러지? 그렇잖아요. 아니 생명인데 하나님의 뜻은 사랑 아니야 화평 아니야? 그러니까 왜 죽이라고 그래? 같이 살아야지. 응? 그런 생각할 수 있잖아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성경에 의문을 품어. 성경을 볼 때 의문을 품지 말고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셨을까를 생각해봐야 하나님께 깨닫는 거예요. 성경을 대하는 자세. 왜 이래? 아니, 하나님이 다 왜 죽이라고 그래? 같이 사는 게 하나님의 뜻이지? 그렇게 볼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죽이라고 하셨으면 왜 죽이라고 하셨을까? 이렇게 봐야 하나님 뜻이 뭔가를 이해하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생각을 딱 가지고 왜 이러지? 전 처음에 안식일도 그랬어요. 출애굽 때 이제 예를 들면 종교적인 것이 우리의 상식으로 합당치 않을 때 출애굽 때 안식일을 어기면 죽이라고 그랬어요. 뿐만 아니라 기억하십니까? 성경 갑자기 왜 이래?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가 이제 하나님 뜻에 따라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꺼내라고 갈 때 갑자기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합니다. 왜 그렇죠? 보니까 두 아들을 할례를 안 받았어요. 당시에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징표를 할례, 모세가 할례. 그때 모세가 죽을 뻔했어요. 왜 그렇지 하나님이? 실컷 불러놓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불렀으면 아무렇게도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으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뜻을 다해 가야 한다는 걸 보는 거예요. 하나님 왜 그래? 변덕쟁이야? 그게 아니라 하나님 왜 그러셨지를 생각해야죠. 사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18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다 민족을 죽이라고 했어요. 왜 죽이라고 그랬죠? 통혼하지 말고. 왜 그렇죠? 그것은 우상숭배 때문에 그랬어요. 함께 살면, 그래서 제가 좀 어려운 말로 헤브라이즘, 헬레니즘 얘기를 했죠. 하나님을 몰라. 야훼 하나님을 왜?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고 새로운 인생을 주신, 그래서 위로 하늘 상천하지에 하나님밖에 없는데 이 사람 하나님을 모르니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하나님처럼 여기는 그런 생각 사상이 그들에게 미친단 말이에요. 신앙생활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만이 여호와 하나님만이 하나님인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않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게 큰 심각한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때 심각한 문제를 뭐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 믿으면 먹고 사는 문제? 그것도 중요하죠. 그런데 성경을 보면 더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하나님이 하나님이신데 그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서 섬기지 못하게 하는 상황, 그런 요소들이 가장 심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민족을 다 가나안 족속들을 온전히 다 멸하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각각의 지파들이, 그래서 유다 지파, 시므온, 그다음에 이제 여러분 보시면 요셉, 므낫세, 에브라임, 스불론, 아셀, 납달리, 아모리 족속들이 싸우니까 쭉 다 나와요. 나오는데 한결같이 어떻게 나오냐면 이제 앞에 18절까지는 유다 자손이 시므온, 또 거기서 유다 자손 중에 드러나게 공을 세운 옷니엘이라든가 겐 사람, 이런 사람들의 이제 공적도 나타나요. 그런데 그 뒤에 18절부터 보면 그들이 쫓아내지 못하였다. 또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다. 또 계속 쫓아내지 못하였다. 쫓아내지 못하였다. 쫓아내면 그러면서 계속 반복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하셨는데 쫓아내지 못했어요.
자, 이것을 어떻게 보실까요, 여러분? 제가 하나님 뜻을 아는데 하려다 보니까 못했어요. 이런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그러면서 우리는 사정이 있었어요. 뭐가 사정이 있었어요? 첫 번째로 보면 그들이 철병거가 있었어요. 우리 힘으로는 군사력으로 열세예요. 그래서 못했어요. 또는 합리적인 타협이 있어요. 그들을 죽이는 것보다 여기 있는 것처럼 그들과 화친을 해서 요렇게 하면 좋은 방법이 있으니까 화친을 해서 그런 방법으로 하는 게 낫지 않겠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22절에 요셉 가문이 베델을 치러 올라갈 때 정탐꾼을 보여서 너희 살려줄 테니까 우리에게 알려달라. 합리적으로 그들에게 하나님은 다 멸하라고 했는데 이럴 때 보니까 요게 더 편리한 것 같아. 요게 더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안 죽이고 살려줄 테니 길을 알려다오 해서 그들을 살려줬단 말이에요. 안 죽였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하는 게 더 유리한 것 같아서. 뿐만 아니라 뒤에 보면 쫓아내지 못했지만 결국은 이스라엘이 강성해져서 그 사람들을 종으로 부렸잖아요. 이게 더 경제적으로 좋은 거 아닌가요? 결국은 그들을 우리가 종으로 부렸으니까 이거 좋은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는 못했지만 하려고 했는데 아닌가 하려고 했는데 못했지만 그렇게 순종하지 않았지만 결과도 여러 가지 편리하고 또 그들을 종으로 쓸 수 있으니까 이건 괜찮은 거 아닌가요? 은혜로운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우리 생각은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할까요? 이제 내일 볼 건데 미리 보겠습니다. 2장 2절 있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라. 그들의 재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 그리 하였느냐. 예. 하나님은 너희 불순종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우리 신앙생활 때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예요. 아니 그거 하기 어려워요. 하기 힘들어요. 하나님은 근데 그 하나님 말씀하신 하나님이 중요하죠. 왜 23년 이스라엘을 왜 봤냐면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너희의 생명이시요 너희의 구원이시요 너희 삶을 책임지시는 무엇보다 너희를 위해 필요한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하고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우상 숭배하지 않도록 그런 게 제1순위였단 말이에요. 제 우선순위. 그래서 알겠어요. 그래서 이제 하려고 했는데 하려고 해요. 나 하려고 해요. 순종하려고 했어요. 지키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런 것 때문에 못했어요. 이것 때문에 안 됐어요. 또 이렇게 하는 게 더 낫지 않은가요?
그래서 결국은 1장에 보면 땅을 다 차지해서 이스라엘은 편하게 사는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뭐가 있냐면 불순종이 배 있는 거예요. 사는 건 편해졌어. 근데 불순종이 있어요. 우리는 순종 그러면 이제 생각에 순종하면 우리가 편리할 거야. 순종하면 우리가 편안할 거야. 순종하면 문제가 없을 거야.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반대예요. 순종할 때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순종해서 더 불편할 수도 있어요. 불순종이 편할 수 있어요. 불순종이 경제적으로 더 유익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은 뭐냐면 나를 구원하시고 내게 생명 주시고 나를 책임지시는 하나님과 위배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더 깊이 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것보다 지금 당장 내 편의에 따라 내게 유익하고 내가 편리한 쪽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더 우선적으로 내 마음에 차 있는 거란 말이에요. 어떤 게 맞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르는 게 맞는가요? 아니면 내 편리와 경제적 추구, 내 생각에 타당한 이해, 아 이건 못하는 게 맞아. 이건 안 하는 게 맞아. 그게 맞아요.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앞장에 가서 가나안 족속을 다 멸하고 통혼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런데 아유 저 알아요. 하려고 했어요. 근데 안 됐어요. 왜? 그들은 강하거든요. 우리가 힘을 해볼 수 없거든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잘 보세요. 하나님이 다 유다 자손 함께했다. 함께했다. 함께했다는 거예요. 또 여기서 이제 내일 말할 거지만 그러면 도대체 못한 걸까요? 안 한 걸까요? 성경 설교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좀 부딪혔어요. 사실은. 이게 여러분에게 한 게 아니라 야 이거 정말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왜 여호수아서의 온전함과 진실한 말에 왜 제가 제 마음에 때렸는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그런 하나님을 정말 구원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아는데, 내 인생을 바꾼 하나님을 아는데, 하늘과 땅 하나님 같은 게 없는 걸 아는데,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면 여호수아 말처럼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또 하나님 말씀, 왜? 그렇게 하나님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에게 우리에게 하나님 이렇게 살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는 길은 뭐냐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하고 갔는데 살다 보니 싸우다 보니 이거 좀 힘에 부치네. 아이 그러면 못해. 다 쫓아내려는데 아유 이게 다 쫓아내는 것보다 아 이거 점령할 때 이렇게 하면 더 편리한 것 같아. 혹은 이게 합리적인 것 같아. 그래서 자칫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불순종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나의 합리예요. 나의 합리. 내가 생각한 나의 합리.
아, 이렇게 하면 더 유익인 것 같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죠. 물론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좀 어려운 게 뭐냐면, 아, 목사 불순종했지만 하나님 그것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잖아요. 불순종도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그거 틀린 말은 아니에요. 다 맞는 말도 아니에요. 왜? 순종하는 게 더 나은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불순종도 괜찮고 결국 불순종한 것도 하나님 합력하여 다 좋게 만들어 주셔. 그러면서 우리의 불순종을 합리화하는 경향도 있단 말이에요. 그게 맞나요? 사사기는 그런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1장에서는 이게 무슨 문제지 싶어요. 1장에서는 아니 다 쫓아냈고 또 점령도 했고 거기서 물론 쫓아내지 않았지만 그 종들, 그 가나안 족속들도 이스라엘을 돕고 종노릇 하니까 더 편리한 거 아니야? 더 유익이네. 우리 생각에, 우리 관점에 더 편리와 더 유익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보다 더 낫다는 생각을 우리 속에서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우상숭배란 말이에요. 그게 우상숭배라고. 하나님 말씀 따르는 것보다 아니, 못 따라도 이것도 괜찮네. 그렇게 여겨서 순종하려고 하는 것을 정말 하려고 하나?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하려고 하나? 그래서 이제 그 뒤에 얘기를 할 텐데 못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앞에 보면 하나님께서 계속 함께 하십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 그들이 할 수 없었던 것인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게 하셨잖아요. 하나님 함께 하셔서 그들이 힘을 얻을 수 있는 땅을 얻게 하셨잖아요. 그러면 그대로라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해보는 게 아니라, 아, 저건 안 돼. 하나님 함께 계신다는데. 그것도 생각해야 돼요. 아, 하나님 함께 계시면 안 되는 게 있잖아요. 그 말을 잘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지. 아, 하나님 함께 계시니까 이건 안 돼요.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있는 건지. 정말 하나님을 믿고 따르려고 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래서 제가 속으로 되게 굉장히 제가 부딪혔어요. 그랬잖아요. 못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하려고 하기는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그것이, 그래서 이제 사사기에는 이게 무슨 문제지? 1장은 그래요. 근데 이제 1장에 대한 우리의 생각은 아, 이 정도면 괜찮아요. 왜? 군사적으로 열세고, 아, 합리적으로 이렇게 했고 그게 더 그렇게 했던 것이 뭐 말씀대로 못했지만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은 것도 있잖아? 이렇게 편리성을 내세우면서 순종하지 않은 것이나 못한 것을 합리화하는 경향이 사람들에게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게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잖아요. 우리의 본 생각과 하나님의 입장, 제가 미리 말씀드린 건 뭐냐면 하나님의 입장이에요. 왜 너희들 내가 너와 함께 올라오게 했고 너희와 함께한 영원한 언약을 어기지 아니했고 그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고 다별하라고 했는데 너희 왜 안 했어? 하나님 물으시는 거예요.
그러니 참 마음이 새벽 시간에 힘을 얻게 하는 새벽 시간에 우리 속 깊은 곳을 만져야 돼요. 왜냐하면 그 우리 속에 있는 것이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해서 사사기 1장처럼 아이 하나님 안 순종 안 해도 뭐 이렇게 복을 주셨고 뭐 이렇게 살게 편하게 해주셨으니까 아무 문제가 없지, 괜찮지. 그런데 문제가 뻥 터지면 하나님 왜 그러시는 거예요? 문제의 근원을 알아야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밑에 보면 미리 얘기했죠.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한, 쫓아내지 않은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고 가시가 되고 할 거야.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또 우리 괴롭죠. 하, 내가 불순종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 걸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사기를 볼 때 그냥 하나님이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주셔서 하나님이 새로운 삶을 주셔서 그 가나안 땅에, 복된 가나안 땅에 사는데 그 가나안 땅에 살면서 어려워. 그러니까 이거 좀 이게 얘기가 어려운 게 뭐냐면 잘 살짝 감춰져 있단 말이에요. 어? 이거 괜찮은 거 아니야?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어찌하여 내 목소리를 듣지 않았느냐. 그리고 그걸 통해서 우리 속에 하나님 말씀 이럴 때 우리가 이스라엘 같은 상황일 때 나는 어떻게 하고 있지를 한번 봐야 된단 말이죠. 그리고 결단해. 다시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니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만 섬겨야지. 우리가 실수했다고 쳐요. 그러면 얼른 그것을 알고 알아야 고칠 수 있죠. 모르고 못 고친단 말이에요. 제가 왜 이렇게 말하면 서로 아픈 걸 알아. 부담되는 걸 알아. 근데 왜 말하죠? 알아야 고치지 모르면 못 고쳐요. 상담에서나 병을 시작할 때 되게 중요한 거예요. 먼저 병명이 나와야 돼요. 병명을 알아야 병을 고쳐요. 알아야 고치는 거예요. 알아야 바꾸는 거예요. 알아야 새로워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는 아, 이럴 수 있구나 하고 알아야 되는 거예요. 좀 무거운 얘기지만 다시 한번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분명히 함께 하시고 다 이긴 것 같았는데 그 땅을 찾은 것 같았는데 왜 결국은 찜찜하게 남았지? 말씀대로 그들을 다 쫓아내지 않아서. 그러니까 온전하지 못한 순종은 불순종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계속 남아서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진실함과 온전함으로 하나님을 듣고 따르도록 해야 한다는 거죠. 그런 마음이 아닐 때 우리의 마음과 심령을 내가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보고 다시 한번 저희 여러분들이 진실함과 온전함으로 하나님을 따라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